이렇게 이제 중요한 상황에서 변화구를 쓰면 타자가 전혀 생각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타구를 띄웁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담장 밖으로 사라집니다. 로하스의 시즌 12호포. 잘 나가던 전준표의 발목을 잡습니다.
자, 전준표 선수는 선발승을 이제 정말 선발승 요건을 아웃카운트 한 개를 남겨놓고 자, 결국에는 1루 베이서가 비어있는 상황에서 로하스 선수와의 승부를 선택했거든요.
야, 예, 예.
자, 원스트라이크 변화구를 잡은 이후에 빠른 볼로 과감하게 들어갔는데 아, 이걸 놓치지 않는 로하스 선수네요.
아, 전준표에겐 충격적인 한방 동점 3런. 아, 오늘 뭐 박용택 해설위원이 경기 내내 양팀 외국인 타자 모범 사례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로하스가 오늘도 1번 타자로 출장을 해서 결정적인 홈런을 터뜨립니다.
네,
아, 스윙 한 방에 동점이 됐습니다.
그러네요.
스코어 4대4. 났습니다. 2번 타자 배정대. 오늘 2타수 무안타 뜬공 땅볼. 바깥쪽 흔들리면서 스트레이트 볼넷.
진짜 흔들리네요.
전준표가 지그시 눈을 감습니다. 역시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선수가 바로 로하스. 직전에 홈런을 터뜨렸고요. 비거리가 125m, 타구 속도는 160km가 넘었습니다.
37도 발사각이면 상당히 높게 뜬 타구죠.
예, 이런 강한 1번 타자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시원한 홈런 이후에 동료들에게 홈런 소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야, 전준표 선수.
아, <laughs> 예. 참 이번 5회 승리 투수의 조건을 눈앞에 뒀던 전준표 선수가 로하스 선수에게 3런 홈런을 허용하면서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수원입니다.